여름, 가을, 겨울 계절이 바뀌어도
여기 위에. 그렇지, 잘하네. 되게 맛있어, 이거. 빨리 따.
아.
정자 피자 숫자. 고개 흔들면서 좋아, 좋아.
오늘도
걱정 고무신에 웃음 가득 보따리 들고. 영자 뒤로 좀 가자. 신나게 웃어보자 하하하. 신나게 춤을 추며 하하하. 남편 걱정 자식 걱정
잊어버리고.
빨리 따. 빨리 따서 갖고 와서 국 끓여 먹어. 자야
자야 모두 모여.
즐겁게 놀아보자 하하.
그래요.
하하. 담배나물 막 밭같이 밭.
네. 아,
하하. 이런 거 봤냐?
꽃도 이쁘다.
이렇게 많은 거 봤냐?
못 봤어요, 진짜.
나물이 이렇게 많은 거 봤냐?
아, 꽃도 이쁘고, 꽃도 이쁘다.
응, 너무 좋지.
예. 와, 진짜 이거는, 아, 그러니까 대단해요, 진짜.
진짜 행복하지? 여기서 일주일 동안 살았다니까? 응? 내가 어제 그제 행사 있는 거 다 빼고, 그 자랑은 아닌데 문화재단은 놓치면 안 되잖아.
아, 그렇구나.
응. 개인 행사는 다 뺐지. 어때요?
좋아요.
짠!
<laughs>
막 뜯어, 막 뜯어. 이쁘게 뜯어. 다듬지 않을 만큼으로 이렇게 뜯어야 돼.
다듬지 않을 만큼.
깨끗하게 뜯자 그거지.
네, 네.
너무 좋지 않냐?
네, 맞아요.
이게 항암 효과가 있어가지고 암 환자들한테 좋대.
아,
담배나물이. 그러니까 나물도 무쳐 먹고,
처음 알았어요, 담배나무를. 이렇게 있다는 거를.
응, 이거 저기 된장찌개 끓여 먹고, 살짝 데쳐가지고 깨소금 듬뿍 넣고 무쳐 먹어.
음. 그냥 시금치처럼 무쳐도 되죠?
오, 좋지.
시금치처럼. 저는 시금치처럼 무치는 거 좋아하거든요.
완전 좋지. 좋지, 좋지.
아, 그럼 시금치처럼 무쳐서 먹으면 되겠다.
응, 응. 많이 따. 따는 만큼 넣을 거야.
그러면 이거를 데쳐가지고, 그 살짝 뜨거운 물에 데치는 거죠.
응. 어!
음. 시금, 시금치처럼만 하면 되죠, 하여튼.
원래.
데, 데쳐가지고.
어! 응. 근데 나는 있잖아.
네.
하얗게 무치지 않고 뻘겋게 무쳐서 먹었어.
네. 네. 그러니까 살짝 데쳐서, 뻘겋게든, 뭐, 어떻게 한다고요?
응, 뻘겋게. 고춧가루 넣었어, 나는. 고춧가루 넣었어.
아, 고춧가루 넣어도, 그러니까 자기 취향에 맞게끔 해서 먹으면 되는 거죠.
응. 그럼, 응. 어떤 사람은 뭐 살짝 간장 넣고도 무치더라고.
아,
근데 된장찌개 끓이면 연해서 좋아.
재밌지 않냐?
너무 좋죠, 진짜.
여기는 우리 강원대학원 회장님 별장이야.
네.
아니, 저기 펜션이야.
아,
어, 여기 전체 다 그래. 여기 전체 다야.
그렇구나.
그래서 일주일 살기 여기서 했어. 근데 일주일 살기를 해보니까, 음, 부부나 자매나 그렇게 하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
네, 네, 네. 아,
왜냐면 남하고 사는 것보다, 음, 그리고 알아가는 과정이야, 서로를.
그쵸, 그쵸, 그쵸. 음,
그리고 개인적으로 들어가는 금액은 한, 한 십일만 원 정도 들어가던데?
아,
왜냐면 쌀도 있어야 되고 저녁밥은 우리가 해 먹어야 되니까.
아, 그런 게 있구나.
음, 아침 점심은 줬어. 근데 비가 와가지고 또 내려가기 귀찮아가지고 안 내려갔어. 그래서 가지고 있는 오리고기 해 먹었어.
아,
근데 너무 좋았어. 근데 유월달도 있고 팔월달도 있고 구월도 있고, 아, 시, 구월에 있구나 또. 그렇게 있는 걸 알고 있어. 그래서 사람을 많이는 안 들여.
아.
가족적인 분위기로 해. 신나게 춤추하. 영자야, 많이 뜯어.
꽃도 되게 예쁘다.
응, 많이 뜯어, 영자야. 잘 보인다. 우린 닭가리 오는 것 같네.
<laughs>
주변 사람들이 굉장히 풍요로운 사람들이 많아. 내 주변에.
아, 그렇겠네요, 진짜.
성격도 그렇고 지위가 다 높아. 막 박사도 많고. 가을에 박사 공부 들어가잖아.
네. 대표님이요?
음, 신한대학교도 가려고.
바쁘시겠다. 그러면 바쁘시잖아요.
강원대학원은 석사한 거고.
대표님 너무 바쁘면 어떡하지?
큰 그릇이 될라 하는 거지.
네?
큰 그릇이 될라 하는 거지.
아, 예.
그런데 다 해, 다. 다. 매일 있는 것도 아니잖아.
그러니까 늙어 죽을 때까지 공부하고 늙어 죽을 때까지 내 삶을 열심히 사는 거죠, 뭐.
음. 그럼.
음,
좀 남하고 다른 삶을 살라 하는 거야.
네. 어차피 태어난 거니까, 그죠?
똑같은 삶을 살고 있는 건 아니야. 똑같이 간다 해서 똑같은 삶은 아니거든. 뭔 말인지 알지?
네.
내가 전에 충격을 덜 받은 거는, 아, 얘가 아직 내 진실함을 덜 받구나라는 느낀 거지. 그러니까 어찌 보면 영자가 교수다.
고수요?
영자한테도 배운다.
고수요? 교수. 아, 에휴, 별 말씀을, 대표님. 남 탓스럽게.
그래, 그게, 그게 별 말씀인 거지. 영자처럼 하지 말아야지. 그렇게 배우는 거야. 나는 저러지 말아야지.
<laughs>
영자한테 배우는 거지. 영자처럼 살지 말아야지. 영자가 가리킴을 주는 거지. 그 대신 영자한테 내 진실을 안 보여줬구나. 보여줘야 되겠다. 여기서 내가 영자를 내치면 안 되지. 영자를 내 편으로 만들어야지. 아직 내 진실을 못 봤구나.
그, 그게 지혜로우신 것 같아요, 진짜.
그 언니들이 다, 다 뜻이 함께였어.
네.
이쪽에서 좀 더 뜯고.
대표님, 거기 보여요?
아니, 안 보여도 괜찮어. 근데 영자는 벗어나지 말어.
저 안 벗어났어요. 대표님도 보이긴 보이는데, 멀리 아낙네가 멀리서 뜯고 있어요.
아, 그래요.
대표님은 멀리서 아낙네가 뜯고 있어요.
괜찮아요.
<laughs>
우리 이런 컨셉 원했잖아요.
그렇죠.
괜찮지요?
그렇죠. 괜찮지요. 나중에 또 이제 빨래터에 한번 가야지요.
저도 보여요?
보여요, 대표님. 멀리 아낙네가 뜯고 있어요. 지금 전원일기 같아요.
전원일기 찍고 있어요.
네. <laughs>
좋아요.
이렇게 멀리서 떨어져 있는 이것도 화면이 너무 예쁜데요?
그러니까.
네.
한 시간 거리여가지고.
아, 맞아요. 근데 저녁 때 또 누구 만나기로 했어요?
아, 명배우. 뭐, 명배우, 명배우.
명배우요?
배우, 배우.
배우요?
특종세상, 에, 저기, 성우.
네. 아.
특종세상 성우.
또 오늘 만나실 거예요?
지금, 오빠한테 연락이 오면은, 응.
네. 아, 오면?
아까 얘기했잖아, 내가.
신나게 웃어보자. 신나게 춤을 추며
노래 너무 좋지 않냐?
그렇지요. 너무 좋지요.
작사, 작사도 잘했는데 작곡은 더 잘했어.
하여튼 대표님 그 시인, 시인도 상 타신 거 있더라고요, 보니까.
어, 상 탔어.
그러니까요.
나는 인생에서 다 해봤어.
네. 아,
다, 다 해봤어. 교사 자격증도 있잖아.
네, 대단하시다.
행정 자격증도 있고.
대표님은 뜯는 폼이 다르시다.
그럼 다르, 달라야지.
네, 다르시네.
그러게 다른 거지.
다른 것 같아. 얼만큼 뜯을 거예요, 대표님?
넘칠 정도로 해. 영자야, 빨리 넘치게 뜯어.
이거 많이 뜯었는데요, 이것도?
넘치게 뜯어, 뭐, 넘치게. 이게 함, 항염 효과가 있어서 암 환자들한테 되게 좋아.
네. 네. 아.
담배나물이. 맛있게 무쳐서 먹어. 응?
예.
국도 끓여 먹고, 이.
예.
그래서 너 데리고 온 거야.
<laughs> 감사해요.
엊그저께 담배나물이 너무 많더라고. 여기 있는데. 오 분만 뜯고 가자.
예.
영감이 좀 야, 으쌰으쌰라는 노래가 어디냐? 진짜. 그지? 으쌰으쌰 들어간 거 못 봤지?
예, 못 봤어요.
너무 좋지?
예.
으쌰으쌰 얼마나 좋아. 으쌰으쌰.
<laughs>
우리가 뭐 할 때 으쌰으쌰 그러잖아.
옛날에 막 줄다리기 할 때 막 으쌰으쌰 진짜 옛날에는 많이 했는데.
응, 으쌰으쌰 그러잖아.
예. 근데 요즘 노래에는 그런 걸 못 보겠어요, 진짜.
파이팅. 응.
그러니까 독특하니까 우리 노래는. 그리고 사람들이 독특하면서도 옛날에 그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거기 때문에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그렇지. 응. 응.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럼.
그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웃으면서 지나가고 우리 보면은
맞아, 맞아, 맞아. 그거야. 예. 자, 일 분 남았다.
갑자기 남았다 그러니까 막 팍팍 듣고 싶네.
잘 끝내.
유월 십사일이지?
유월 십사일이요?
응.
공연 말씀하시는 거죠?
응, 알고 있어야 돼.
네. 예. 다 체크해놨어요, 또.
응. 자, 이십 초 남았다.
<laughs>